어, 물고기 중에는 입에다가 새끼 다 물고 키우는 물고기도 있고요. 하고 다 빨아당겼다가 주변 두리번거리다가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훅 뱉어가지고 놀게 하고, 그러다가 뭐 위험한 포식동물이 나타나면 또 다 빨아들이고 오 이러고 있고, 예, 그런 동물도 있고요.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면 그런 물고기는 새끼도 그렇게 키우지만 알도 그렇게 물고 있는 물고기들이 많거든요. 자기가 알을 낳고 휙 돌아서 가지고 확 하고 다 물고 있어요. 물속에서 물고기 알처럼 좋은 음식이 없잖아요. 그 물고기가 알을 낳으면 숭고한 순간에 그 알 집어 먹으려고 또 몰려드는 다른 물고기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아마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진화를 한 물고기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 하면 수컷들한테 문제인 거예요. 낳으면 수컷들이 옆에 쫙 와서 기다리거든요. 알 낳으면 그 위로 샥 수컷이 지나가면서 정자를 확 뿌리고 이래야 되는데, 아니 이, 이 암컷 <laughs> 물고기는 알 낳고 자기가 그냥 빨리 다 삼키고 있으니까 이 수정이 안 되는 거예요. 문제가 심각한 거죠. 그런 게 어떻게 진화할 수 있을까? 자식을 보호하고자 하는 정성은 너무 지극한데 하나도 수정이 안 되니까 다 죽을 거 아니에요. 다음 세대로 진화가 절대로 안 될 텐데. 참 신기한 게요, 그런 일을 하는 물고기의 수컷의 배 지느러미에는 알 모양의 문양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암컷 앞에 가서 그 배 지느러미를 땅에다가 끌면서 살랑살랑 흔들어요. 그러면 암컷이 어? 내가 다 삼키질 못했네? 그래갖고 그 알을 또 삼키려고 내려와요. 그럴 때 그 입에다가 촥 사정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 입안으로 정액이 확 들어가고 그 안에서 다 수정이 돼요. <laughs> 하여간 기가 막힌, 예, 그런 전략들을 쓰고 사는 암컷이 그래도 뭐 어쨌든 양육의 부담을 다 갖고 있는 건데, 여러분이 저것도 물고기냐라고 생각하는 해마, 말처럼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해마라고 부르는 거 아니에요? 해마 물고기거든요. <laughs> 물고기처럼 안 생겼지만 해마의 경우에는 아빠가 키우거든요. 짝짓기를 하고 난 다음에 남편이 자기 배주머니를 열어서 암컷한테 달라고 이렇게 거의 애걸하다시피 해요. 물론 뭐 짝짓기 하기 전에도 수컷이 암컷한테 배주머니를 열어 보이면서 구애행위를 합니다. 나 이렇게 좋은 배주머니가 있으니까 내가 당신 자식 다 잘 키워줄 테니까 나랑 짝짓기 하자고. 그 짝짓기 하고 난 다음에 수정란을 암컷이 수컷의 배주머니 안에다가 다 넣어줘요. 그럼 그 수컷이 그걸 다 품고 산소 계속 공급하고 좋은 곳으로 다니면서 다 키워내요.
대단해요. 그 배주머니를 쿡쿡 짜면 조그만 해마들이 그냥 푸악 푸악 하고 <laughs> 물로 나와요. 해마 세계에서는 아빠의 투자가 굉장한 거죠. 수컷이 키우는 경우에 가장 극적인 거는 우리말로는 연각이라고 그러는데요. 어, 영어로는 jacana, Spanish족 사람들은 jacana 이렇게 부르는데 제법 큰 새예요. 일처 다부제를 하는 새입니다. 새의 경우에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인데 새들은 거의 다 일부 일처제고요. 어떤 경우에는 일부 다처제는 있는 거죠. 한 수컷이 여러 암컷을 거느리는 경우는 좀 있어도 일처 다부제는 동물계에서 굉장히 드문데 그게 아주 극적으로 벌어지는 게 이 연각 자카나의 경우인데, 주로 물에 사니까 연각이라는 말이 연꽃 위에 다리다. 그 새는 위에 이렇게 걸어 다니거든요. 다리가 긴 새인데 그래서 연각이라고 부르는데, 수컷들이 물 위에다가 둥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띄워놓고 그 암컷을 기다려요. 한 암컷이 뭐 여러 마리의 수컷하고 짝짓기 하면서 짝짓기 하고 난 다음에 그 수컷의 둥지에다가 알을 몇 개씩 이렇게 놔줘요. 그럼 그 수컷이 그 알들을 키우는 거예요. 가끔가다 보면 이제 여름에 홍수가 나고 그러면 잘못해서 둥지가 떠내려 가버린 수컷들이 있어요. 또 막 그 암컷한테 또 달려와가지고 나 둥지 잃어버렸다고 막 보채고 그러면 암컷이 또, 또 놔줘요. 놔주면서 이번엔 잘해 뭐 이러고 <laughs> 이제 그러고 가는데, 연구해 본 사람들의 그 논문들에 보면 암컷이 수컷보다 조금 체격이 커요. 그런 차이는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일부 다처제를 하는 동물의 경우에는 수컷이 압도적으로 큰 케이스가 많은데 그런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하다가 또 그 새들은 그런 시스템을 갖게 됐는지. 논병아리나 뭐 오리나 이런 애들 저 하다 보면 엄마 쫓아다니잖아요. 위에 쫙 여러 마리가 쫓아다니다가 보면 엄마 등에 쫙 올라타는 애들도 있고, 그런가 하면은 엄마 깃털 날개 밑으로 다 들어가잖아요. 예, 이 연각의 경우에는 아빠 날개 밑으로 다 들어갑니다. 근데 그거를 다 가지고 또 연꽃 위를 걸어 다녀요. 어떤 연각 아빠가 이렇게 연꽃 위에 서 있는데 다리가 너무 많아. <laughs> 이건 뭐야? 알고 보니까 그게 다 새끼들 다리예요. 그 날개 밑에 다 들어가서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서 다리들은 밑으로 줄줄줄줄 나와가지고. 주머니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영어로 우리가 opossum이라고 부르는, 엄마가 새끼를 다 등에 업고 다니면서 키워요. 아, 근데 이게 한두 마리가 아니거든요. 대개 한 일곱, 여덟 마리를 키워요. 근데 나중에 새끼들이 제법 크면 거의 엄마 몸집만큼 커져요. 근데 그 일곱, 여덟 마리를 엄마가 다 짊어지고 다녀요. 연구소 마당에 지나가는 녀석이 있었는데, 야, 어떨 때 보면 정말 측은해서 못 보겠어요. 힘들어서 그 무게 때문에 거의 땅에 이렇게 그냥 그 붙어서 가요. 근데 한 번도 그 새끼들을 이렇게 막 털어내거나 이런 걸 저희들은 본 적이 없어요. 참 기가 막힌 모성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가족 형태를 갖추고 사는 동물들은 분명히 이해하죠. 그렇지 않은 동물들은 뭐 구태여 이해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죠. 아주 냉정하게 얘기하면 우리는 아빠가 누군지 알잖아요. 왜냐면 아빠가 도망가지 않기 때문에. <laughs> 근데 대부분의 포유동물에서는 아빠가 누군지 모릅니다. 그냥 아빠는 엄마랑 짝짓기 했던 것 뿐이고요. 자식이 크고 있는 동안에 아빠들은 거의 주변에 없어서요. 몰라요. 나중에 자기 자식을 만나도 그게 내 자식인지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수컷들끼리 만나면 싸우고 그런 거죠. 네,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만큼 하겠습니다. 네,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